남미 삼십사 일 여행 중 페루 칠 박 팔 일 여행입니다. 리마 시내 관광을 하고 피스코에서 보트 투어로 물개섬에 다녀온 후 와치카나에서 이카 사막 투어 후 마추픽추를 보고 티티카카 호수까지의 여행입니다.
페루 여행 사 일차는 리마에서 비행기로 잉카시대 수도 쿠스코에 도착합니다. 오 일차는 쿠스코에서 마추픽추 가는 길에 성스러운 계곡 주변에 있는 네 고대 잉카 문명 유적지를 보고 잉카레일 기차를 타고 마추픽추 아래에 있는 호텔에 투숙합니다.
물 지붕을 저렇게 철사로 다, 다 그냥 놔뒀네. 따라라라라. Hola. Hola. Very beautiful. <laughs> 여기도 지붕에 어김없이 철사가 삐적삐적.
Hyundai.
현다이, 현다이, 현다이.
Hyundai Elantra. Hyundai.
음.
Is good car. Pachacutec Inca.
마차쿠테.
Inca Pachacutec.
음. 해발 삼천 미터 넘는 쿠스코에 도착했는데 엄청난 고통과 호흡하기가 힘드네요.
시간만 되면 이런 데 또 오고 싶었는데. 아, 이제 이제 풍경이지. 풍광이네. 버스밖에 안 보여서 사진을 찍어. 특히 그 저기 바이올린 뭘 오늘 우리 몇 시에 도착한 거야? 이걸로 못.
진짜 오늘은 음. 이런다.
어머, 과일 사고 싶어라. 아, 여기 청.
어머, 어머, 종류 다. 근데 여기 다 우유니 좋다 그러는데 걔는 혼.
이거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똑똑. Cuánto? Five sol. 오케이.
우루밤바 강이라는 데를 쭉 거쳐서 생긴 계곡이에요. 계곡지대예요. 그래서 여기 성스러운 계곡. 그래서 우리가 쭉 그 길을 따라가지고 오늘 마추픽추까지 가는데 그
아, 그냥 돈 내면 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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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이름 적으래, 이름.
친체로는 안데스 산맥에 위치한 아름다운 마을로 풍부한 역사와 문화유산을 자랑합니다. 이곳은 고대 잉카 문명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주변에는 아름다운 산과 계곡이 펼쳐져 있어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전통적인 안데스 직물 공예와 염색 기술로 유명합니다. 현지 주민들은 수세기 동안 자연 염료를 활용하여 고유한 색상과 패턴의 직물을 제작해왔습니다. 친체로를 방문하면 현지 시장과 공예센터에서 이러한 전통 직물과 염색 과정을 직접 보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장인들이 작업하는 모습을 관찰하고 직접 제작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 페루의 풍부한 문화유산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Vean, ¿no? En la base de esas montañas aquí, nosotros, bueno, se, hace- se hacen caminatas, tres horas aproximadamente.
Pero si estos están bien, están intactos.
옥수수 뜨거워? 뜨거워. 몇 절, 몇 절?
현재 페루 수도 리마는 식민지 시대의 물류 유통이 쉬운 해안가로 사막화되어 모래뿐이었는데 잉카 시대 수도인 쿠스코는 농작물이 풍부한 안데스 산맥 중턱에 위치한 걸 보면 시대에 따라 수도의 위치가 달라지는 걸 볼 수 있네요. 여름 시기에는 매일 한 차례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풍경 함께 보시죠.
다닌 데랑 제가 다닌 데랑 다른 데도 있으니까.
어, 얘 좀 봐라. 얘 좀.
저 앞에 있는 안데스 산맥이 쥐꽁이라고 부른답니다. 쥐하고 꽁하고.
페루에는 마라스 소금 광산은 안데스 산맥의 성스러운 계곡 내에 위치하며 잉카 제국 이전부터 수백 년 동안 소금을 생산해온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마라스 소금 광산은 산비탈을 따라 펼쳐진 수천 개의 작은 계단식 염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염전은 지하수로 채워지며 물이 증발하면서 소금 결정이 형성됩니다. 현재까지도 전통적인 방법으로 소금을 채취하고 있습니다.
집 같은 거 있죠? 거기서 샘이 나온대요.
여기서 진짜 하나 사진 찍읍시다. 여기서 진짜.
Soil in this mountain is red, red color.
Okay, nice to meet you, Chan. Hi.
아, 삼십 솔이라는데?
얘가 삼십 솔이라고?
예.
지금 산토리니까 지금 지진이 나서 못 가는. 우리 이 사이트에서 칠월 달에
도로가 더 안 좋았겠지.
모라이는 잉카 시대, 잉카 시대의 농업 연구소예요.
페루의 모라이는 안데스 산맥의 쿠스코 지역에 위치한 고대 잉카 문명의 유적지로 독특한 원형 농업 실험장이 특징입니다. 이곳은 고대 잉카인들이 다양한 고도와 기후, 조건에서 농작물을 재배하기 위해 조성한 계단식 원형 구조물로 유명합니다. 모라이에는 원형 농업 실험장인 여러 개의 원형 테라스가 계단식으로 배열되어 있으며 각 테라스는 고도와 온도가 다릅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작물의 재배 가능성을 실험하고자 했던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보았을 때 그 크기가 엄청나서 놀랐습니다.
이걸 어떻게?
농산물이야.
신이 내려주셔 진짜. 저기는
오, 오.
페루의 성스러운 계곡은 안데스 산맥의 쿠스코 지역에 위치한 역사적이고 문화적인 명소로 잉카 제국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지역은 우루밤바 강을 따라 펼쳐지며 주변의 산악지대와 비옥한 평야가 어우러져 풍부한 농업 자원을 제공합니다.
못 가. <laughs> 못 가.
어이구 어이구.
우와. 우와.
우루밤바 강은 페루 안데스 산맥을 흐르는 주요 하천으로 길이는 약 칠백이십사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 강은 쿠스코 지역의 성스러운 계곡을 따라 흐르며 마추픽추로 이어지는 중요한 수로 역할을 합니다. 스카일라지 애드벤처 쉬츠는 성벽 같은 절벽에 매달려 있는 투명한 캡슐형 호텔로 방문객들은 암벽 등반이나 철제 계단을 통해 숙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짜릿한 모험과 함께 멋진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독특한 숙박시설로 유명합니다.
큐.
페루의 오얀타이탐보는 쿠스코 지역에 위치한 고대 잉카 유적지로 역사적, 군사적, 종교적 중심지로서 큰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잘 보존된 건축물과 계단식 농경지 등은 잉카 문명의 뛰어난 건축 기술과 도시 계획을 보여줍니다. 거대한 석조벽은 전략적 위치를 활용한 방어시설로 스페인 정복자들과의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짠.
Wow.
Okay.
와.
Okay.
아, pisco sour very very beautiful, very good.
Very good.
Gracias.
Muchas gracias.
<laughs> Thank you.
잉카레일은 페루에서 마추픽추로 가는 기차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요 철도 회사입니다. 마추픽추를 방문하기 위해서는 기차를 타고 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마추픽추 방문은 인원수가 제한되어 있으므로 기차 티켓과 입장권을 사전에 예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추픽추 입장 시 여권 확인이 이루어지므로 여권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Very beautiful. 야.
An honor for the Inca. Await, the Inca will select Pumahue.
기차가 안 가고 있습니다. 칠공칠 특공대 좀 불러주십시오.
한참 갑니다.
생일 축하합니다.